네, 지금부터는 원이 되기 위한 조건 잠깐 보시죠. 원이 되기 위한 조건. 자, 원이 되기 위한 조건 설명 좀 해볼게요. 첫 번째, 어떻게 보실 수 있냐면 위치는 뭐 그닥 중요하지 않습니다. 위치는 중요하지 않다. 반지름이 중요하다. 얘입니다. 예. 반지름이 바로 핵심이 되겠습니다. 반지름. 자, 무슨 얘기냐면 X축, Y축 그려볼게요. X축, Y축 그려주시고요. 쫙! 얘가 원의 중심이래. 잘 안 보이나? 쫙! 얘가 원의 중심이야. 이렇게 생겨먹었어. 원 돼요? 안 돼요? 돼요. 위치가 여기에요. 이렇게 생겨먹었어. 원 돼요? 안 돼요? 돼요. 타원 아닙니다. 원입니다. 잘못 그려서 미안하다. 얘가 원의 중심이에요. 쫙! 엄청 초커, 초커. 원 돼? 안 돼? 돼. 근데 쫙! 얘가 원의 중심이야. 반지름이 없어. 원 돼? 안 돼? 안 돼요. 얘는 점이지, 점. 점이지. 점과 원은 같지 않아요. 콜? 따라서 이건 원이 안 된다고. 점은 원이 안 된다. 따라서 핵심 뭐냐면 핵심. 따라서 원이 되기 위한 조건에서 핵심은 뭐냐면 반지름을 구해서 반지름, 아까 반지름 구하는 것은 아까 표준형 말씀드렸죠. 표준형 완전 제곱식 말씀드렸어. 완전 제곱식. 책에 있는 거 제발 외우지 마라. 막 공식 엄청 제발 제가 외우라고 하는 것만 제발 외우세요. 제가 외우라고 한 것만 제발, 제발 외우세요. 반지름을 구하셔서 반지름이 0보다 크다 이렇게 접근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반지름이 0보다 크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어요. 문제 풀어볼까? 반지름이 0보다 크다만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얘가 원이 되도록 하라고. 아, 이게 일반형이네. 아씨, 미치겠다. 바꿔. X, X 여기 있네요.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 빼기 1. X끼리 완전 제곱식. Y, Y 여기 있네요. Y제곱 8y 플러스 16 빼기 16 했고요. 떨거지, 떨거지, 떨거, 떨거지. K는 0이 되겠어요. 그러면 x 빼기 1제곱 빼기 하나 남고, 이게, 야, 미치겠네. 이거 설명, 이거 해야 되냐? 아, 됐죠. <laughs> 플러스, 아, 미안하다. 파란색은요, y 빼기 4의 제곱 빼기 16 됐고요. 나머지 플러스 k는 0이 됐습니다. 자, 정리. X 빼기 1제곱 완전 제곱식, y도 완전 제곱식은 요거, 요거, 요거 넘겨. 두 개 넘으면 17. 17 빼기 k가 되겠네요. 오케이, 콜? 아, 끝났어. 그러면 요 원의 중심이 바로 1,4라고 느껴지는데 얘는 위치라고 해석할 수가 있고요. 반지름은 뭐냐면 루트를 씌운다고요. 17 빼기 k. 왜냐면 얘가 아니고 얘가 16이에요. 그럼 반지름 얼마죠? 반지름 4인 거잖아. 여기다 루트 씌운 거죠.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그 결과에다가 반지름은 루트 씌운 게 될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즉, 다 했다. 즉 루트 17 빼기 k가 0보다 크면은 얘는 바로 원이 나타내는 게 되는 겁니다. 되셨죠? 따라서 제곱하자. 17 빼기 k가 0보다 크고요. 따라서 17보다 k가 작으면 얘는 100% 원이 된다. 이렇게 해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얘들아 무조건 또 강조드리지만은 원 나오면 어디 이거 치면 안 되는데 원 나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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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준형 완전 제곱식 꼴로 바꿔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야 중심과 반지름을 나와서 그때부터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니까요. 아셨죠? 진짜 중요하다. 완전 제곱식.